어, 오늘 여기 강남에 복집에 왔어요.
복국집이야 이게?
어, 이거 잘 나온다. 정식 특선이고요. 근데 이게 뭐지? 이거부터 먹으라는데? 복 껍데기인가?
응. 먹어보세요.
음, 음,
음. 음.
맛있네.
기본 세팅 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
음,
음.
음, 복 십 년 만에 먹은 것 같다.
음. 십 년 만에?
음,
복국 십 년 만에. 음. 지대로 한번 먹어보세요. 음. 와.
진짜, 음, 얼큰하다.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
음, 국물 진짜 맛있다.
국물이 끝내줘요. 국물이. 국물이.
진짜 맛, 괜찮다.
와, 국물 진짜 끝내준다.
응.
응. 이, 이 유명한 집이에요, 유명한 집.
여기 유명해요.
그러는데 주, 그 주먹밥 만들어 먹어요.
그럴까? 자기 먹을래?
아니, 주먹, 아니, 주먹밥 만드는 뭐라고 해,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먹밥 만드는 식으로 비벼 먹는 거야.
종이, 근데 종이 비닐 장갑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똑같이 주먹밥 되잖아.
이건 뭐지?
젓갈이 들어가네.
이거, 이거 뭐야?
젓갈.
음, 맛있다. 이거 와사비를 찍으면 맛있겠다.
그렇지.
음.
간장에. 주먹밥식으로 만든 거지.
안 놀랐어?
주먹밥식으로 만든 거라서 이렇게 만들어. 음, 음, 자기 맛있다. 딱 그냥 간장이 딱 그냥. 이게 다 복이 들어가네. 복, 복이 들어가네. 참 복스럽게 먹네.
아, 맛있다.
복을 복스럽게 먹어. 음.
음.
아름씨 뭐 복을 엄청나게 복스럽게 먹네.
복을 복으로 먹는 거야?
음, 음.
복.
복까지 생겼잖아.
봐봐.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생선도 많아. 진짜 많아. 콩나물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
거의 대구탕하고 똑같다. 대구탕 질이. 살을, 살을 밥 한 숟갈에 딱 올리가 간장에 딱 이래가 살을 이래가 이렇게. 간장, 간장.
그러니까
살을 간장에 찍어. 그렇지.
맛있어. 음.
바로 그거야.
반찬도 깔끔하게 잘 나온다.
밑반찬 세팅.
응?
밑반찬 세팅이 깔끔하게 잘 나오네.
응. 밑반찬이 괜찮네. 요렇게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이게 그거야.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어.
이 전부 껍데기가 다 들어간 거야, 초무침가.
복어.
그 뭐,
전복이 아니고 복어. 이, 이 집에 있네.
전복, 전복이 왜 나오지?
이렇게 먹는 게 백미야.
어, 그래 모두 맛있어. 음.
젓가락 올려봐, 젓가락. 한 개만. 이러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묻은지도 모르고 먹어봤다.
내 거야.
음.